어. 안녕하십니까, 톰과 제리티비 톰입니다. 아, 오늘 시월 이십육일 화요일이네요. 오늘은 제리랑 함께 어, 돌산권 갑오징어 워킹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다! 오! <laughs> 나이스! 자, 제리 히트! 이야, 텐션 잡아주고요. 자, 갑오징어입니까?
네.
오, 갑오징어. 이야, 첫수. 쭉 올리세요. 우와, 따 크다. 먹물 한번 싸주고요. 안돼, 안돼, 잡으면 안돼. 오, 이야.
쭉 가져갔어.
아, 쭉 가져갔어요?
다 튀었네. 입질이 왔어.
이야, 축하합니다.
톡톡하고 입질이 왔어.
쭉쭉 왔어요?
<laughs> 응, 쭉쭉 왔어.
오, 조금 얘기입니까?
조금 이걸로 색깔 바꾸자마자 바로 입질 왔어.
무슨 색인데요?
이거 무슨 색이냐, 이거? 고추장?
고추장이네요. 오, 축하합니다.
<laughs>
히트! 자, 올라옵니다. 히트! 와, 크다. 오! 자, 와, 대갑이다, 대갑. 우와, 대갑, 대갑. 오, 아이고, 와, 진짜 크다. 이야, 씨알. <laughs> 대갑입니다, 대갑. 야, 히트. 저도 한수합니다. 왔었어?
토독했는데.
아헤.
어우,
그쪽에 놀아, 갖고 놀아야 돼.
에이,
어느 쪽이야? 딱 봐봐. 줄 있는데 이쪽이네. 그 앞에서 오네.
아우, 짜증.
장애물 놓고 바로 왔지.
어.
끝나니까. 왔다! 히트!
아, 왜 이렇게 뭐냐,
왔어, 왔어, 왔어. 올라타는갑다. 어, 쭈꾸미다. <laughs> 와, 쭈꾸미. <laughs> 축하합니다. 쭈꾸미. 자, 쭈꾸미 한 사네요, 제리가.
어, 왔다. 올라탔는갑다. 무거워? 뭐야? 왔다, 왔다. 쭈꾸미네. <laughs> 와, 다 크다, 쭈꾸미. 어.
던져가지고 그냥 틀려 가만히 있어.
<laughs> 와, 다 크다. 와, 문꾸미다, 문꾸미. 야, 제리 쭈꾸미 두 마리. 오, 왔다, 왔다. 입 왔다. 히트! 히트! 어, 왔다, 크다, 이거. 와, 커, 커. 자, 자, 세 마리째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왔다, 히트! 히트. 우와. 아, 안 묻었다. 자, 발 앞에서. 자, 네 마리째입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 왔다. 오호, 뭐야? 쭈꾸미인가? 또? <laughs> 오. <laughs> 어? 애기를 바꿨네.
아, 나 맨날 옛날에 좋아했던 애.
옛날에 좋아했던 애기네. 오, 쭈꾸미 크다.
오, 안 돼.
오, 오. 왔다. 아, 아. 가져갔는데, 쭉 가져갔는데. 아. 오, 왔다. 뭐야?
갑오징어 같아.
아, 진짜?
아, 너무 가벼운데? 아, 아니다. 갑오징어 맞다.
오. 오, 갑오징어.
너무 무거워, 가벼워.
어?
아씨, 또
<laughs>
이랑 같이
와, 다 크다.
아, 짜증나. 얘 입질이 아파, 갑오징어처럼?
어, 쭉쭉 당겼지?
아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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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아, 진짜?
어, 얘 진짜 크다, 근데.
우와, 크다. 봐봐. 와, 어, 문어다, 문어, 그냥.
어, 진짜 얘는 문어 같아.
<laughs> 어,
조그만 문어. 진짜 크네. 으, 으.
이야. <laughs> 오, 왔다, 왔다. 입질 왔다.
어, 진짜?
어, 다시 한 번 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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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씨, 놓쳤다.
어? 왜 안 됐어?
놓쳤어, 놓쳤어. 한 번만 더.
왜 안 됐지?
아, 왔다, 왔다. 히트.
어. 이게, 나한테 몸을 꽂으면 안 돼요.
와,
어.
아, 또 멀리서 온다.
그래? 나 집으로 던져야겠다. 아, 다시 수박으로 하자, 그냥.
어. 아, 제대로 쭉 가져갔네. 아, 안 올 줄 알았는데.
너무 멋있어.
쭉 가져갔어. 아, 왔다, 왔다.
저쪽으로 해.
으차. 야씨, 먹물 다 싸웠다, 야, 이거.
어?
자기야, 먹물 다 싸버려. 한번 입까? 아씨, 어, 피하겠는데, 이거? 싼 다음에. 지금 쌀라고 준비 중이는데. 으. 아, 이거 한번 이어놓자, 씨. 아이씨. 맞아.
작은 애들은 다 큰 애들은 그냥 좀 봐.
응, 맞아.
맞지?
작은 애들이 입질이 확실히 쭉쭉 빨아. 큰 애들은 오히려 막 툭툭 치거나, 어, 무겁거나.
이거
정확히 하고 있네.
그런 거 같더라고.
왔다. 히트. 어. 아씨, 연달아 오는데?
아, 뭐야. 나 그때도 던져야겠다.
어. 이쪽으로 던져.
뭐야, 이거 뭐야. 대박.
와씨, 겁나 멀리서 오네.
아,
와, 온다, 온다.
우와.
아, 온다. 아, 연달아 히트. 우추. 아따, 크다, 이거.
어.
어. 야. 자, 연달아 히트입니다.
왔다. 히트. 어. 아이씨, 왔다. 으차. <laughs> 자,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는데, 자, 발 앞에서 씨알 좋은 한 마리가 딱 놀고 있는데, 아, 딱 에기로 올라탔네요. 오, 왔다. 오, 오, 왔어서 일어나서 로드 내리면 안 돼?
아, 짜증나.
<laughs>
왜 쭈꾸미야? 왜 쭈꾸미야 이거 보는 거야, 나는?
쭈꾸미. <laughs> 저쪽에 있어.
어딨어? 그래봐.
오, 왔다. 오, 갑오징어야? 오. <laughs> 오, 나이스. 쭉 들어올려. 오, 크다. 이야. <laughs> 이야.
입질이 왔어.
<laughs> 입질 왔지?
어, 저쪽에서만 나오네.
그쪽이라니까. 어, 축하. 응? 가자. 많이 잡았다 그래도.
더.
자, 오늘 짬낚 조가네요. 쭈꾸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에 갑오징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마리. 자, 여덟 마리. 이렇게 오늘 조과를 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